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꿈터 유치부 갔잖아요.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나요?
예배하고 좋았어요.
예배하는 거요? 그러면 에녹이는 앞으로도 꿈터 유치부에서 예배할 거예요?
네!
정말요?
네!
엄마 없어도 괜찮았어요?
네!
화이팅!
화이팅!
하나님이야? 에녹아, 여기 나무에 아저씨가 있었잖아. 그 아저씨가 어떻게 됐대?
왜 노는데 올라갔대.
높은데 올라갔대?
응, 높은데 올라가서 하나님가 왔대.
진짜?
둥둥둥 나서 하나님가 왔대.
진짜? 그래서 하나님 만났대?
하나님 만났대.
에녹이는?
에녹이 하나님 만났지.
진짜로?
그래서 하나님.
진짜?
응, 그래서 하나님 만났어.
어디 교회에서?
충무구에서.
진짜?
충무구에서.
에녹이 최고다.